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뿅. 여러분 안녕, 연정이에요. 오늘은 짜자잔 팝잇 거래를 한번 해볼 건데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고고싱! 자, 일단은 자, 여기 팝잇 하나 내놓을게요.
Nope.
더 줘요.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. 더. 싫어요. 파트. 응? 뭐야. 아무튼, 자, 저는 이것도 있네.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, 일단 이거. 이거요. 저기요? 아, 맞다. 이거. 이렇게. 오케이, 좋았어. Oh, yes. 그 다음에, 게임기. 게임기를 한번 해볼게요. 이거. 이거 어떠세요? 이거. 좀만 더 줘. 오케이. 좋았어. 자, 그 다음에. 아, 이번엔 계속 달라고 해볼까요? 아이고. 알았어요. 이거. 됐다. 오케이. 근데 뭔가 내가 손해보는 느낌. 이거 어때요? 싫어. 아주 쿨하게 싫다고 하는. 아, 이거 팝잇 좀 눌러보고 싶어. 더요. 아니, 니마 그 팔찌 하나 주고서. 뭔가 제가 좀 손해보는 것 같지만 이거 어때? 아니, 더! 더! 오케이. 아, 진짜. 이거 오리 주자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는 딱 이거. 아니, 아, 진짜 이상하네.
저 팔찌가 뭐라고? 나 똑같은 거 낸다. 오케이. 아, 저 사람 이상하네. 그쵸, 여러분. 이거 하나, 동그라미. 오케이. 아, 뭐더지. 이거요. 오케이. 좋아. 아, 그 다음에 저는요, 요거 낼게요. 오케이, 좋았어. 저거 사실 그냥 고리. 친구 나와라, 바보. 자, 더 줄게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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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마 더 줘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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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오케이, 좋아, 좋아, 좋아. 에이. 이거 줄게. 이거. 아니, 더 줘. 오케이. 좋았어. 아, 너무 재밌었다. 자, 여러분, 오늘의 거래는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게요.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럼 여러분들, 안녕. 뿅. 제발, 연경이 구독과 좋아요를요 눌러요.